안녕하세요, 정기입니다. 백대 장차 오늘 직원들이 쉬는 날이라 혼자 화물차 내대하느냐고 같은 뭐 이제 마, 마지막 차입니다. 이렇게 <laughs> 325 마리요. 또 제가 커뮤니티에 하나 올려놨죠. 어떤 분이 이제 빈 차로 운전하시는데 피드백은 계속 주신다고 약속해줬어요. 을 그래서 3.7 나왔는데 빈 차로 드론 커버 장착하시고 100km 운전하시고 4.7 나왔다. 에 네, 네, 확실하니까 네, 걱정하지 마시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대기는 이렇게 이쁘게 생겨서 공기를 양 열을 엄청나게 빼줍니다 돈을 갖다 대지를 못할 정도로 빼줍니다 네, 사주분이 굉장히 젊으세요 젊으셔가지고 어, 이분은 일단은 힘 힘이 너무 어때요 이 차가 이제 등록이 12톤 정도 실고다니신대요 전화 통화해서 전화 주신다고 했어요. 충남 어, 80화에 2236. 누르면 그분은 뭐 다? 에휴, 남바 나가면 어때? 막다 그러세요. 왜? 그만큼 이제수문이 많이 나고 자신이 있다는 뜻이에요. 전화 통화해서 어, 요 차주분이 어떻게 행복해하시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보세요. 네, 사장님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토요일날 아이고. 이렇게 하고 와서 오늘 타고 있는데, 네. 이게 차가 일단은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, 진짜. <웃음> <웃음> 이게, 네. 어, 일단 소음은 확실히 주은것 같아요, 소음. 그렇죠, 예. 네. 네. 원래 깜빡이 키면 깜빡이 소리 가안 들렸거든요? 시끄러워서. 아. 근데 깜빡이 소리가 똑딱똑딱 똑딱 들려요. <웃음> 예. <웃음> 그 정도면 조용해진다고. 그리도 네. 네. 이게 전에는 뭐라고 그래야 지딱 비교하면 은 네. 차를 이렇게 끌고 가는, 힘들게 끌고 가는 느낌이었는데 네. 지금은 차를 뒤에서 좀 밀어주는 느낌? 네. 그런 느낌을 받아요. 네, 정확하십니다. 네. <laughs> 전에는 힘들게 막 차를 끌고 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차를 좀 힘있게 뒤에서 미는 느낌? 네. 네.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연비는 아직 모르겠어요. 왜냐면은 무거운 것도 실어보고 이렇게 해야 음. 되는데 복합적으로 봐야 되니까 지금 고속도로 타갖고 연비가 잘 나오는데 어, 무거운 것도 실어보고 한 달이나 뭐한 보름치를 봐야지 아 진짜 연비가 좋아졌구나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유 당연하죠. 뭐 제대로 계산하려면 네. 어차피 장고잘 쓰시니까 예, 네. 예, 네. 그렇게 봐야지. 트립상으로는 지금 뭐 트립상으로는 뭐4 3나리고데리고고속도고그고가벼고 그리고 그그런고그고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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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고그 꾸준히 리으셔가고고 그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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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고그리 덕분에 고 많이 벌었리고 그리고 이 벌어야죠. 고그도잘돼가지고성공해가지고 운전기사들하고 상생할 수 있는 그런 때가 됐으면 좋겠어요. 렇죠 <laughs> 지금 가면 가면 그 차가 뭔 차죠? 맥센. 맥센이었죠. 맥센, 네. 네. 맥센 둘줄 담는. 네. 연비는 뭐더 타봐야 되고. 근데 지금 올라가긴 올라간 거잖아. 네, 올라갔어요. 몇에서 몇 억까지 올라갔어요? 원래 3.6이었는데. 3.6이었는데. 지금, 4... 네. 네. 지금 그 트립 다 제로화시키고 그러니까 네. 4.2 이렇게 나오고. 4.2. 네. 네. 이제 무거운 것도 실어 보고 무거운 거 실었을 때는 이제 연비가 살짝은 떨어지겠죠. 그렇죠. 음, 지금 여튼간에 평소에 3점몇 나오다가 4.2까지 올라갔으면 많이 올라갔네요. 그렇죠. 다른 분은 3.7에서 4.7까지 올라갔다 그러더라고. 빈차로. 어, 빈차니까 또 그런. 빈차니까 빈차하고 짐 실었을 때하고 완전히 다르잖아요. 그렇죠. 대형차들은 이제 정확히 총으로 계산해야 되니까, 그죠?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. 복합연비를 봐야 되니까. 예. 알겠습니다, 선생. 님 감사합니다. 백스는 화이팅입니다. 네, 네. 스화이팅니다 <laughs> 네, 안전운전하세요. 차안봐라몇 네, 네. 번이었죠? 둘둘 삼육이요 둘둘 잡6 벌금 심도 네, 고맙습니다. 네, 맥님 네, 네. 네, 네. 건강하시고요. 샴킴이었습니다.